아, 씻었다. 사람 불러와야지. 불러. 왔다, 친구가. 우리 미끄럼틀 탈까? 어? 응.
你说呀啊，上来了。
와, 왔다. 슝.
내리겠습니다.
슝.
오. <laughs>
아, 거지 나와. 어? 나무다. 나무 옆에서 좀 쉬자.
그 의자에 앉았어?
됐다. 우리 이제 그네나 타볼까? 엄마. 야! 으악, 그네가 부서졌네. 너무 많이 타서 그네가 부서졌네.
오, 위험해. 그네 탔어? 就放那点就行，把那个人。
이제 집으로 들어가서 요리를 해볼까? 예, 들어왔다. 우리 뭐 만들까? 라면 한 개랑 계란 후라이? 오케이. 냉장고 가고, 계란 하나 꺼내고, 닫고, 넣고, 완성했다. 여기 넣고, 너는 라면을
물 좀 마셔.
먹고 싶지? 자, 여기 라면 보관소. 됐다, 라면. 뜨거운 물, 삑.
됐다. 이제 예, 신난다. 이제 꺼내서 담고 10초 동안 기다리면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 됐다. 이제 꺼내서 접시 다 담아야 되는데, 여기 접시를 꺼내고 왔다. 난 접시. 나도 접시 꺼내서 맞춰.
太长了。
이제 물, 시원한 물, 삑, 삑. 물을 다 넣고 이제 먹자. 여기까지였습니다.